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 지부 아나운서 박선민입니다. 지금 문화회관에서는 37차 정기 대의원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기 대의원대회는 인터넷 실시간 중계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979회 노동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부집행부는 26일 확대 운영위 회의를 실시했습니다. 첫 번째 안건으로 38 세계 여성의 날 행사비 관련 건을 만장일치로 결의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분보장 심의건 4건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기타 토의로는 사측의 특별 성과급 관련 회신에 대한 대응건으로 향후 투쟁 지침을 논의하고 결정했습니다. 지부집행부는 성과급 요구에 대한 사측의 회신에 대해 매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에 집행부는 즉각적으로 상무집행위 본관 항의 집회를 진행하고 확대 운영위를 통해 투쟁 지침을 확정했습니다. 사측은 보상에 대한 방식을 전환하고 올해 교섭 패턴 변화라는 이상한 논리로 현장의 혼란을 가중하고 있습니다. 사측은 특별 성과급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하기를 바랍니다. 조합원들이 현장에서 피땀 흘려 노력해 이룬 최대 성과에 대한 특별 성과급 요구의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강력한 투쟁을 준비하고 전개할 것입니다.
지부교육실은 23일 성내기술연수원에서 13기 전문기술인력 94명을 대상으로 노동조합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현대차 지부의 36년은 투쟁의 역사였으며 구속과 해고를 감내하며 투쟁해온 선배 노동자들의 희생으로 이뤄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러한 희생으로 현재의 단체 협약과 후생복지를 쟁취할 수 있었다고 힘주어 말해 신입사원들의 뜨거운 관심과 호응을 받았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23일 민주노총 한국옵티칼 하이테크지회 고공농성 투쟁지원과 24년 투쟁 선포식에 참여해 힘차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26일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은 금속노조 구미지부 한국옵티칼 하이테크지회 조합원 가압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에 노동자의 손을 들었습니다. 이후 고용승계를 비롯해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들이 필요합니다.
사회연대실은 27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현대자동차 울산 비정규직지회, 현대자동차 보안지회, 현대그린푸드, 3지회 지회장 및 간부들과 간담회를 가지고 각 지회 현황 및 현안 문제 등을 듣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지부와 서로 소통하는 자리를 자주 만들기로 했습니다. 지부 정책기획실은 23년 창사 이래 최고 경영실적에도 불구하고 특별 성과급을 지급할 수 없다는 회사 측의 입장을 23일 공문을 통해 받았습니다. 이에 지부는 특별 성과급 관련해 현대차와 기아차가 공동 대응한다는 기조로 지난 27일 기아차 정책실과 공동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우리사주조합에서는 28일 문화회관에서 정기 대의원대회를 실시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정기 대의원대회 축사에서 우리 사주 쟁취를 위해 우리 사주조합과 정책연대를 통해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2부 본행사는 48차 회계연도 사업보고와 감사보고, 이어 49차 회계연도 사업계획 및 예산 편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28일 충북 단양 금속노조 교육연수원에서 전국 금속노동조합 58차 정기 대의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의원대회는 12기 2년차 사업평가 및 결산보고 승인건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13기 1년차 사업계획 및 2024년 투쟁방침 승인건, 13기 1년차 사업예산 승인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회계공시 거부와 윤석열 정부 노조 탄압에 대한 대응투쟁의 결의를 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특별 성과급 쟁취를 위해 지부집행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별 성과급 관련해 현장에 각종 유언비어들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각종 소문에 현혹되지 말고 지부집행부의 소식과 지침에 귀 기울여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43,000 조합원 여러분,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